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제가 살 중에 인동살이라는 것을 듣게 되었는데요.
네.
혹시 이 인동살이 무엇이고 풀어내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네, 인동살이라 이 조상의 업보를 물려받은 살로 이 조상의 살아생전에 지은 죄업이나 원한이나 업작이 많아서 이 선한코에 매인 원혼기, 객사계의 원혼을 후손이 가지고 태어나는 그런 분들이 인동살을 가지고 태어난 분들입니다. 인동살을 가지고 태어나면은 인생의 풍파가 그칠 날이 없고요. 인덕이 부족하고 주변으로부터 배신을 잘 당하고 인간의 인연이 박해서 가정을 꾸리기 힘이 들고요. 가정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어렵고 금전의 손실과 손해가 많고요. 자연재해로 인해서 당하기 쉽고요. 교통사고와 여러 가지의 예상하지 못했던 사고, 사건 같은 행액을 당하기 쉽고요. 또 재난과 고통의 갖은 해군이 발생하는 악살 중에 하나로 살풀이를 해줘야만 이 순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인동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은 음력생일 끝자리가 일이거나 삼, 팔에 태어난 그런 분들이에요. 즉 음력으로 태어난 일이고요. 일 일, 십일 일, 이십일 일, 삼 일, 십삼 일, 이십삼 일, 팔 일, 십팔 일, 이십팔 일에 태어난 분들이 인동살을 갖고 태어나는 분들입니다. 부부사주의 남녀 모두가 인동살을 가지고 있는 경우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저능아라든지 미숙아, 또 기형아, 자폐아 같은 그런 자녀들을 출산할 가능성이 높아요. 부모가 인동살을 갖고 있으면은 이 자녀들 중에 한 명은 인동살을 꼭 갖고 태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고통과 풍파가 생겨나게 됩니다. 조상의 업보나 업장을 물려받아서 모진 인간 풍파를 겪게 되는데요. 인동살 해결 방법은 업보가 많은 조상님 원혼기, 객사기를 조상천도 해원굿을 이렇게 해주면서 조상의 업장을 소멸하고요. 인동살을 풀어내줘야 되고요. 함께 갖고 있는 살들을 풀어내줘야만 인동살을 갖고 태어난 분들이 편안하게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인동살은 어떠한 간단한 비방으로도 풀어낼 수 없어요. 인동살을 갖고 있는 분들은 이 무속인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조상의 괴롭힘으로 신병으로 오인돼서 신내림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혹시 이 가시손이라는 게 무엇이고 이 가시손을 잘 타는 사람의 특징이 따로 있을까요?
예, 조상의 손이 가시손이라고 해요. 돌아가신 부모나 이 조상님이 자손을 불쌍하게 가엾다 하시면서 어루만지시면은 그로 인해서 액운이 들어오는 것을 가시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인간의 손을 따뜻한 기운을 전할 수 있지만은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조상님들이 만지게 되면은 혼신의 손이기 때문에 가시손이라고 해요. 자손이 처한 상황이 불쌍해서 이 조상님들이 도와주러 오셨는데 조상님들이 아직 도를 못 닦으시고 그렇게 오시게 되면은 도움은커녕 해만 끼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조상의 가시손을 탔다라고 이렇게 저희 무속인들은 말을 해요. 가시손을 잘 타는 사람은 신의 기운이 강한 사람, 또 조상의 기운이 강한 사람, 사주의 영매체의 접근이 원활한 그런 사람이에요. 귀문가스를 갖고 있는 사람, 조상의 기운을 잘 받는 사람이 가시손을 잘 탑니다. 이런 분들은 귀문이 항상 열려있기 때문에 상가집이나 결혼식장 어떠한 곳을 가든지 나쁜 기운을 쉽게 타는 그런 가시손입니다. 잔치집이어도 이런 분들은 가시손이 잘 타요. 가시손을 잘 타는 그런 분들은 대부분 가정사가 원만하지 못해요. 힘겹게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조상님들이 불쌍히 여기셔서 본인들 길을 닦아달라고 이렇게 애원들을 하시는데요. 길을 닦아드리면은 도를 닦아서 이렇게 가셨다가 다시 오셔서 자손들을 도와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시손으로 어루만져 주시는 건데요. 한편으로 보면은 조상님들의 욕심이라고 욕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자손이 많은데 유독 못 사는 자손들에게 이렇게 찾아오셔서 가여워서 가시손으로 만지시냐고들 한탄하시는 그런 분들 손님들이 많으신데요. 조상의 업, 전생의 업이 많은 그런 분들이 가시손을 잘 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